인도와 부탄, 미얀마를 비롯해 동남아시아 선교지의 현지 사역자들을 직접 세우고 재교육해 후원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바로 YMBB인데요.
한국교회 새로운 선교 방법을 제안했던 YMBB 후원회가 2017 인도 선교 현장 방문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철민 기자가 동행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귀한 복음자리일 뿐만 아니라 선교의 전초 기지가 될 줄로 믿습니다.
변화하는 한국교회의 새로운 선교 모델을 제시하며 2009년 공식 출범한 YMBB 선교단이 2017 인도 선교 현장 방문을 진행했습니다. 인도 델리와 벵갈루루, 꼴카타와 자이곤 등 현재 동역 중인 현지 목회자들의 교회와 학교 등 10여 곳을 돌아보는 이번 일정에는 서울 대길교회 박현식 목사와 아틀란타 한인교회 황경애 선교사를 비롯해 한국뿐 아니라 미국과 독일에서 온 15명의 협력 회원들이 함께했습니다.
우리 YMBB에 협력하시는 분들이 많이 참여하여서 독일, 미국 등지에서 참여하신 분들도 있어서 아주 좋은 그런 선교의 파급 효과가 있지 않는가 생각되어집니다.
YMBB 후원회는 이번 방문으로 인도 코린 신학교와 자이곤 신학교의 졸업식 참석과 함께 후원 중인 현지인 목회자들의 사역 현장을 직접 살피고 구체적인 지원 계획을 세워 실제적이고 효과적인 선교 계획을 다짐했습니다. 인도와 부탄, 미얀마 등에서 지역 복음화는 물론 다음 세대를 위해 어린이와 청소년 선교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교회와 학교를 세우고 자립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YMBB 사역의 가장 중요한 것은 다음 세대를 위한 청소년들과 어린아이들, 그리고 특별히 현지 사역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자생적이고 그리고 자립적이고 토착화 선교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무엇보다도 앞으로 더 많은 현지인들을 네트워킹하고 저들을 격려하고.
특별히 대길교회 실업인 선교회 소속이었던 고 함성자 권사의 기도와 후원으로 시작된 자이곤 영어학교는 히말리언 리더십 훈련학교와 더불어 북인도 전역에 44개의 교회를 개척하고 초중고등학교를 추가로 설립하는 등 지역사회의 일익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권사님 해놓은 모든 업적을 이렇게 보니까 너무 감동이 돼요. 그래서 정말 저희들도 함성자 권사님을 본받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품고 열정을 저희도 심겠습니다.
저는 YMBB 선교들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YMBB 선교단은 다음 세대와 청소년 사역을 위해 대길교회 세계선교회와 협력하여 인도뿐 아니라 부탄과 미얀마, 네팔과 카자흐스탄 등 10여 개국의 파송 선교사와 15곳의 협력 선교를 지원하며 세계 복음화의 일익을 감당할 예정입니다. 인도 자이곤에서 CTS뉴스 이철민입니다.